심심한데 유튜브나 좀 볼까? 어? 룰루코스터 오랜만이네? 이거나 봐야겠다. 에이, 광고 뭐야?
무역구제 탐구생활 영업비밀 침해편. 먼저 사건 탐구예요. 오늘은 부경렌즈 신입사원 황사원의 첫 출근 날이에요. 꿈에 그리던 회사원이 된 황사원은 설레는 마음을 주체하기가 힘들어요.
아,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첫 출근을 마친 황사원은 생애 처음으로 가져보는 자신의 책상에 앉아보아요. 그동안 고생했던 자신을 생각하니 눈물이 날 것만 같아요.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하기 전에 꼭 거쳐야 하는 절차를 진행하기로 해요. 일 시작 전 바탕화면 정리는 국룰이에요. 신나게 정리를 하던 중 전 담당자가 로그아웃을 하지 않은 메일함을 발견해요.
어, 항상 뭐 하나? 아, 저 정리 중입니다. 그래? 어? 잠깐. 이게 뭐지? 우리 회사 그룹웨어 침입 이메일이잖아. 이 자리 누구였지? 문 팀장. 문 팀장 이 자식이?
Oh my god. 작년에 퇴직해서 다른 회사로 간 문 팀장이 정당한 접근 권한 없이 우리 회사 그룹웨어에 침입하고 있었어요. 이건 영업비밀 보안이 걸린 중대한 사안이에요. 황 대표는 화가 나서 속이 부글부글 끓어요. 문 팀장을 생각하며 잠시 과거를 회상해보아요. 국내 최초 교환 렌즈 기업의 대표인 황 대표는 타 기업들과 계약하며 일이 술술 풀리고 있어요. 생생기업과 유럽 수출 계약을 체결한 황 대표는 일이 귀에 걸렸어요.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아요. 문 팀장을 포함한 직원들이 하나둘씩 퇴사를 한다고 해요. 황 대표는 속상하고 황당하지만 직원들을 보내주기로 해요. 이런 우라질레이션. 드디어 직원들이 퇴사한 이유를 알았어요. 우리 기업의 영업비밀을 유출하고 생생기업으로 이직한 것이었어요. 우리 특허 기술로 지들끼리 아주 북치고 자꾸치고 거문고 뜯고 난리 났어요. 황 대표는 문 팀장의 괘씸에 참을 수가 없어요. 소송으로 본때를 보여주기로 해요. 문 팀장이 다니는 기업인 생생기업은 갑자기 날아온 소장으로 어수선해요.
이게 뭐지?
대표님, 대표님! 큰일 났어요. 이것 좀 보세요.
뭐야 이거? 우리 고소한 거야? 형사소송? 그냥 같이 좀 먹고 살면 되지. 그냥 우리 렌즈 조금만 바꿔서 신제품 준비해.
오, 그럼 되겠네요. 역시 똑똑하십니다.
아싸라비아. 신제품을 출시한 생생기업은 첫 실적을 냈어요.
여러분, 우리 첫 실적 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회사가 축제 분위기예요.
대표님, 이것 좀 보세요. 이 뭐야?
한편 또 영업비밀 침해를 당한 황 대표는 더욱더 화가 나요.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지. 바로 고소 때려.
두 번째 소장을 받은 생생기업은 더 뻔뻔하게 나가기로 결심해요.
뭐야, 이번엔 민사소송? 아, 귀찮게 진짜. 일단 인터넷 자료 본 거라고 잡아떼자.
문 대표는 뻔뻔하게 부경렌즈에 직접 찾아가기로 해요. 제 발로 찾아온 문 대표를 본 황 대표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 어이가 지붕을 뚫고 하이킥을 날리는 순간이에요.
아니, 문 대표님, 대체 무슨 낯짝으로 찾아온 겁니까?
아니, 황 대표님, 무슨 소송을 두 번씩이나 하십니까? 아니, 우린 그쪽 기술 따라한 적도 없는데 뭘 그렇게 오버하는지 아주 억울해 죽겠습니다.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문 대표를 본 황 대표는 피가 거꾸로 솟아요.
어! 너! 너!
결국 기절의 경지까지 이르렀어요.
대표님! 대표님!
무엇이든 물어보삼.
음,
어, 어서 와.
어, 어, 여기 어디?
이름. 이름.
아, 황 대표입니다.
나이.
오십이 세입니다.
직업이 뭐야?
저는 부경렌즈라는 회사에서 대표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교환 렌즈를 만드는 회사예요.
그래, 고민이 있다고?
한번 말해봐.
아, 그게 저희 회사가 교환 렌즈 특허권을 냈는데 생생기업이라는 곳에서 저희 회사 특허권을 침해하고 따라 만들어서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형사소송, 민사소송을 다 때려봐도 뻔뻔하게 나오고 아주 미치겠습니다. 이거 어떡하면 좋을까요?
음, 그럴 땐 필요한 게 있지. 아, 동자 그거 가져와.
예. 자, 보자 보자. 이야, 이게 정답이네.
오! 그래, 이거네. 너 무역위원회로 가. 아, 빨리.
무역위원회요? 저는 특허권을 침해당한 건데 무역위원회가 해결을 해줄 수 있나요?
모르는 소리 하네. 무역위원회는 무역구제 사건도 해결해준다고. 지금 네가 처한 사건도 무역위원회의 관할이야. 무역위원회는 국내 산업 보호를 위해 다양한 무역구제 제도를 실시하고 있어. 첫째, 덤핑 방지 관세. 둘째, 상계관세. 셋째, 세이프가드. 마지막으로 불공정 무역행위 조사가 있어. 네가 지금 처한 사건은 불공정 무역행위 조사의 지적재산권 침해 중 산업재산권에 해당하는 특허권 침해 사건이야.
어, 그렇군요. 그럼 무역위원회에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요?
조사 신청을 하려면 당사자나 이해관계인뿐만 아니라 불공정 무역행위 사실을 인지하고 구체적인 정보와 증거를 제시하는 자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어. 단, 불공정 무역행위가 있었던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신청해야 해. 본인이 처한 사건이 무역구제 신청 자격을 충족하는지 헷갈린다면 무역위원회 홈페이지에 있는 신청 자가 진단해보면 알 수 있어.
제가 무역구제를 처음 신청해봐서 어떤 절차로 진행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먼저 신청인이 조사 신청을 하면 조사 개시 결정을 해. 조사 신청 후 이십 일 이내에 조사 개시 여부가 결정되고, 조사 개시 결정 후 신청인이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입거나 피해가 우려될 때 수입 중지 등의 잠정 조치를 취할 수도 있어. 조사 개시가 결정되면 무역위원회가 심의 의결을 해서 불공정 무역행위 여부를 판정하고 제재 조치의 수단 및 수준을 결정한 뒤 의결 후에 제재 조치를 실시하게 돼. 이 모든 게 끝나고 나서는 삼십 일 이내에 이의 신청 기간이 있어.
아, 그런 절차로 진행되는군요.
그래, 그러니까 무역위원회가 정답이야. 빨리 가봐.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제가 꼭 이길게요.
무역위원회 기억해!
무역위원회 기억해!
대표님, 대표님!
그래, 무역위원회로 가자!
네? 갑자기 일어나서 그게 무슨 무역 뭐요?
무역위원회!
사건 접수를 한 무역위원회는 분주해요. 먼저 서면조사, 당사자 회의, 신청인 측 현지조사, 피신청인 측 현지조사, 기술설명회, 전문가 감정. 드디어 재판을 위한 준비가 끝이 났어요. 이제 피신청인에게 본때를 보여줄 차례예요. 재판장에서 마주친 신청인 황 대표와 피신청인 문 대표는 서로를 죽이듯이 노려보아요.
지금부터 구제 사 다시 일 다시 이천십육 다시 십일 호 교환렌즈 영업비밀 침해 불공정무역행위 여부에 관한 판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공청회에서는 양측의 주장 및 본건의 쟁점인 영업비밀의 침해 여부, 영업비밀의 부정취득 여부, 영업비밀의 사용 여부에 대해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청인 측 주장하세요.
네, 위원장님. 저희 회사는 국내 최초로 교환렌즈를 생산한 기업이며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샌가 하나둘씩 직원들이 저희 회사를 떠나기 시작하였고 총 여섯 명이 문 대표의 생생기업으로 이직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 대표의 생생기업에서 제품을 만들 때 저희 회사의 그룹웨어에 무단으로 침입하여 영업비밀을 무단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위원장님, 저희 회사의 제품들은 저희가 정말 공들여 만든 제품입니다. 생생기업에서 이렇게 저희 영업기밀을 침해하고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모습을 더 이상 지켜볼 수만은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피신청인 측 주장하세요.
네, 위원장님, 저희는 억울합니다. 영업비밀 훔쳤다니요? 지금 황 대표는 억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같은 소송에 휘말려 그 제품을 더 이상 생산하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신청인이 제시한 자료가 아니라 일본 특허 일, 이를 사용하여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황 대표가 제시한 자료는 이미 알려진 기술입니다.
네, 양측 주장 모두 잘 들었습니다. 이제 첫 번째 쟁점인 영업비밀 침해 여부에 대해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기술은 영업비밀에 해당합니다.
영업비밀이란 비공지성, 경제적 유용성, 비밀관리성 세 가지 모두 성립해야 합니다.
비공지성이요? 이미 신청인 회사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게시된 자료로 역설계를 할 수도 있고, 역설계가 가능하더라도 상당한 비용과 노력이 투입되어야 하는 경우에만 비공지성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저희 회사 홈페이지에 공개된 것은 단순 스펙 자료일 뿐 광학 설계를 위한 정밀한 자료는 없습니다. 그리고 전문가 두 명의 감정서에 따르면 자료 일, 이의 광학 설계 부분은 역설계를 통해 일부 정보만 얻을 수 있고 다른 중요한 정보는 알 수 없으며 역설계를 위해서는 이 개월이나 소요됩니다. 자료 삼의 후드 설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양측의 입장을 충분히 들었으니 다른 조건에 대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경제적 유용성과 비밀 관리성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 자료 일, 이의 광학 설계 부분은 시작 자료로 오랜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이 자료를 실제 프로그램에 입력해야만 렌즈의 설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료 삼도 그렇고요. 이러한 자료들을 사용한다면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피신청인 회사는 이러한 점을 악용하여 시간과 비용을 줄여왔던 것입니다.
또한 신청인 회사의 상황을 고려했을 때 비밀관리 유지서를 쓰는 등 합리적인 노력을 기울였다는 참고자료를 제출했으므로 비밀관리성에 대한 내용을 입증했습니다.
네, 양측이 제출한 자료와 주장을 바탕으로 논의한 결과 자료 일, 이의 스페이서 및 핀트 조정 구조 부분을 제외한 신청인 측 주장을 인정합니다. 다음 쟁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저희 측의 주장은 확실합니다. 비밀 유지 서약서 등을 통해 원칙상 퇴사 후에도 상당 기간 동안 비밀 유지 의무를 부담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높은 직급을 받고 영업 비밀을 공개했으므로 부정경쟁방지법 제이 호, 제삼 호의 영업비밀 유지 의무 위반에 해당합니다.
네, 영업비밀의 부정취득 인정합니다. 피신청인 측 더 하실 발언 없으시면 다음 쟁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피신청인 회사의 구제품은 일본 특허 일을 사용하여 만든 제품입니다. 피신청인 회사 제품의 경우 초점거리가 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신청인 회사의 제품의 초점거리는 십 밀리미터, 일본 특허 일의 경우 초점거리가 십사 밀리미터로 일본 특허 일을 사용하여 구제품을 만드는 것이 더 쉽습니다. 또한 초점거리를 확대하는 경우 신청인 회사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더 큰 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감정서는 부당합니다.
하지만 광학 설계만 놓고 보면 구제품은 일본 특허보다는 신청인 회사 제품과 유사하다는 전문가의 감정이 있습니다. 구제품의 광학 자료와 시작 자료 등에서 일본 특허보다 신청인 회사 제품과 유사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청인 회사 제품의 광학 자료를 시작 자료로 삼는 것이 용이할 뿐 아니라 광학계 시스템의 부피를 조정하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하다는 입장이 있습니다.
자료 일, 이는 시작 자료로는 삼을 수 없습니다. 신청인 측에서 제시한 자료 일은 광학 설계상 중요한 정보가 누락되어 있으며 신청인 회사 제품 데이터를 자사의 설계 프로그램에 입력할 경우 다른 비정상적인 도면이 생성됩니다. 보완된 자료도 신청인 회사의 초점거리를 피신청인 회사의 제품으로 변경하는 과정을 거치며 광로가 비정상적으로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자료 일에서 일부 잘못되었거나 누락된 부분은 자료 이의 광학 설계 부분을 통해 전문 기술자가 쉽게 보완할 수 있어 시작 자료로 사용하기에 충분합니다. 앞서 무역위원회에서 실제 프로그램에 보완된 자료를 입력한 결과 시작 자료로 문제가 없음이 이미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신청인 측은 구제품의 설계 파일이 남아있지 않으며 내용을 확인할 수 없는 파일만 제출하였기 때문에 신청인 회사의 제품과 일본 특허 일 중 어떤 자료를 광학 설계의 시작 자료로 사용했는지조차 확실하게 입증할 자료가 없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습니다. 자료 제출 명령에 따라 자료를 제출하려고 하였지만 파일 대부분이 삭제되어 남아있는 구제품의 설계 파일이 없었고 신제품의 경우에도 몇 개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후에 데이터 복구를 시도하여 구제품의 중간 설계 파일을 다시 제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신제품 같은 경우에 일본 특허 이의 일부를 변형하여 만들어낸 제품입니다.
위원장님, 하지만 이 차 자료도 일본 특허 일의 성능 분석과 칼자이스 제품의 분석 자료일 뿐 설계를 위한 자료가 아닙니다.
문 대표가 분명 형사소송 때는 구제품의 설계를 인터넷에서 검색한 단면도를 참고해서 설계했다고 했지 일본 특허 일에 관한 언급은 하나도 없었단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또한 피신청인 측은 무역위원회 조사 이전부터 관련 분쟁이 계속되었음에도 당사자 회의 이후에서야 일본 특허 이에 대한 주장을 하고 있으며 일본 특허 이와 신제품까지의 설계 과정 중 일부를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품 설계 시 설계 자료가 없을 리가 없는데도 내용을 알 수 없는 자료만 제출한 점을 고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양측 주장에 따라 자료 삼을 제외한 자료 일, 이의 광학 설계 부분에 대한 사용을 인정합니다. 최종 판결하겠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나타난 여러 정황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한 결과 피신청인 측의 자료 일, 이의 영업비밀성과 영업비밀의 부정취득, 자료 일, 이의 광학 설계 부분에 대한 사용을 인정하겠습니다. 따라서 피신청인 회사가 이 사건의 영업비밀을 사용한 조사 대상 물품을 수출 및 제조한 행위가 법 제사조 제일 항 제일 호의 불공정 무역행위에 해당하는 것으로 판정하고 의결서를 송달받은 날로부터 육 개월간 이 사건 영업비밀을 침해한 물품의 수출 및 수출 목적의 제조 행위를 중지할 것을 명합니다.
긴 시간 이어진 재판이 드디어 끝이 났어요. 문 대표는 분한 마음을 참지 못해요. 황 대표는 고구마를 먹은 듯 답답했던 마음이 뻥 뚫리는 걸 느끼며 기쁨의 눈물을 흘려요. 위기의 순간 황 대표를 구한 무역위원회가 진정한 영웅처럼 보여요.
네, 사장님. 예? 저희 회사 영업비밀을 누가 침해했다고요? 지금 빨리 가겠습니다. 어, 아까 본 영상이랑 비슷한 상황인데? 사장님께 무역위원회로 가자고 해야겠어!
지금까지 무역구제 탐구생활 영업비밀 침해 편이었어요.